어렵다.
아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켄냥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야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켄냥입니다.
오늘 top 야스오를 할 거예요.
네.
오늘 top 야스오를 할 거예요.
네, 네, 누굴 만났어요.
응, 시청자 0명.
누굴 만났다고요. 도와주세요. 사랑해요.
아니, 시청자 10명이 될 수가 없어. 아프리카를 안 하는데 어떻게 시청자 10명이야?
0명, 0명.
그러니까 10명이 어떻게 되냐고. 아프리카를 안 하고 있는데.
아야. 아, 내가 더 아파.
그다음에 이 방송 본 사람 있음?
도로 뺀다.
키면 온다.
몇 명 오는데?
한 10명? 올걸? 기본적으로.
정글이 안 오네. 가야겠네.
아닙니다. 갑니다. 죄송합니다.
안 오네.
죄송합니다.
12초나 됐는데.
갑니다. 갑니다. 간다고. 간다고. <laughs>
<laughs>
20초도 됐는데 안 오네.
갑니다.
가야겠네 이거.
갑니다. 지금 나무라서 지금 뿌리를 박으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.
아, 뿌리 박았으면 안 오겠네. 가자.
갔습니다.
<laughs>
왔다고요.
지웅아, 사랑하는 거 알지?
안 나오네. 가야겠다. 나왔다.
지웅아 사랑하는 거 알지?
야,
우와!
안 해, 안 해, 안 해,
왜?
아니 고의로 먹은 게 아닌데.
안 해.
야, 먹었나? 야, 정글 안
아,
아니 실수로 먹어버렸어.
줬나?
실수로 먹어버렸어.
정글, 와, 정글 잡았는데 경험치가 제로가 올라가.
와. <laughs>
아, 이럴
아니 진짜 고의가 아니야. 진짜 진짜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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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때 살짝 카정을 갈라 했는데 레드가 없어.
아, 쉣.
쟤네 선레됐네.
아!
가져올까?
아!
망했다.
갈 거야, 나 갈 거야, 나 갈
아!
잠깐만, 마우스 감도가 나한테 안 맞았는데.
거야, 나 갈 거야, 나 갈 거라 했다, 나 갈 거라 했다, 나 갈 거라 했다, 나 갈 거라 했다. 으쿵. 형, 빨.
짧다. 짧다. 아. 아, 병지. 아, 병지. 아.
어.
아.
의지가 안 맞았던 걸로.
야, 야섭이야, 야섭이야.
아, 경험치지.
야섭이야!
아, 미안띠.
야, 죽으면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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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.
아, 캔냥입니다.
아.
어. 야.
<laughs>
아!
아, 오케이.
족박았어.
미니언피, 미니언피, 미니언피. 아,
야.
응, 족박았어.
점화 때문에 죽었다, 점화.
야, 쟤 진짜 탱 싸움이야. 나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.
괜찮아, 원준아. 잘하잖아.
네, 캔냥입니다.
바뀔 줄 모른다고.
저는 3분 이내 정글몸을 먹었는데 아직 2렙이 안 됐어요.
<laughs>
아,
진모이가 잘못했네.
잘했어요, 잘했어. 아, 나 2렙이다.
2렙입니다. 네, 1렙으로 제가 썰브라 해보겠습니다.
야, 지용아, 녹턴 여기 있어. 야, 캔냥 빨리 뛰어!
캔냥입니다. 이벤트 정글이 털리고 있습니다.
YD캐츠 DY 뛰어! 녹턴, 녹턴. 아, 너 죽겠다.
아니 아니. 야쏘 죽어.
캔냥입니다. 이벤트에 정글이 털리고 있네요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이 어떻게 될까요? 제 이제 레드가 털리고 있어요.
야, 미쳤나, 진짜.
미를 왜 쳐?
제 템보라고.
<laughs> 야, 솔직히 상대 야스오 왜 저렇게 컸냐, 솔직히 저거 좀 해봤지.
솔직히 내 레벨 봐라.
방금 더블 킬 먹었어.
이렇게 컸냐?
야, 4분이라고. 4분의 피는 저게 뭐냐고.
지금 나
분명히 잠갔어요.
야스오.
4분의 2렙이 뭐야? 4분의 2렙.
야쏘 템 잘 나왔네. 좋네.
좋네, 좋네. 상대 야스오.
블츠.
야, 랩차는 안 나네, 다행이네.
나 지금 렙차가 아주 많이 나는데.
잡아라, 이거.
아, 너무 아프다.
얘 마오카이 왜 저래, 레벨?
너무 아프다. 너무 아프다. 너무 아프다. 아.
아, 진짜.
아, 진짜.
얘들아, 괜찮아.
야, 투표연대 아니었어? 이거 잡았다.
제 캔냥입니다.
얘들아, 게임은 즐게임이야.
저희 정글을 먹은 어떤 몬 분께서 경험치도 먹고 미니언도 먹고 다 따이고 있네요.
<laughs> 잘했죠?
기분이 아주 좋.
아, 레턴이 없었어.
야, 없다, 없다. 얘 테리띠 참고로.
아, 평타 한 대만 톡 때리면 되는 거야.
가자.
평타 모션 하다 죽었다.
야, 저거 따야 된다, 마오카이.
내 레드까지 털려 있어. 내가 뭐 했는데 안 그래도 살기 힘든 뒤지겠네. 야,
가자.
지붕이는 맨날 레드 뺏기고 진봉이는 맨날 레드만 뺏겨.
괜찮아, 지용아.
야, 이제 이기겠지? 헤이. 헤이. 원준아.
요즘 말 없네. 절대 미드갱 없어. 내가 키웠지만
니가 키웠다고?
나
아, 진짜 진목이 개뭐한다.
아, 투표원들을 너무 오랜만에 한다고.
top 갈 건데. 300갱 와, 딱 지목하게. 레드도 못 먹어. 설마 원지가 죽겠어.
아,
야, 녹턴.
가자.
잘가.
뭐지 쟤.
블루 먹는 거 같은데?
아닌데. 꺼빈.
아, 톡, 톡.
<laughs> 길 안 들어가는 거 봐라.
아.
현호. 와, 가자, 현호. 와, 현호.
야, 풀 뺐다, 풀 뺐다. 이득이.
현호. 난 안 갈 거다. 왜냐면은, 요 놈이 오거든. 오, 밀고,
와, 좆될 뻔.
위험했다.
살았다! 엄마, 살았다.
어! 안 해.
야, 니가 안 하면 내 멘탈은 씨.
야, 이건 아니야, 솔직히. 내가 방금 Q 맞췄으면 저 더블 킬이었어. 와, 진짜.
아우.
안 해.
야, 나 1렙 때 정글못 뺏겼어.
안 해.
야, 멘탈이 탄탄한데.
<laughs>
어? 야, 솔직히 좀 탄탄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저 채팅 뭐야?
야, 나 AP 가도 돼.
어? 어, 가, 가.
AP 가.
우리 팀 탱 없어. 다 딜이야.
아니야, 진모이가 탱 가겠지. 킬.
그래, 봇 망했으니까 봇에서 가겠지.
아니야, 쓰레쉬가 딜 가고 진모이가 탱 가면 돼.
아.
그래, 쓰레쉬가 더 세.
아, 스페가 뭐 저게 먹어 저게?
Moving, moving, moving.
무빙이래. 일자 무빙. 와, 일자 무빙.
일자 무빙 있을 수도 있어. 브론즈잖아.
이름이 <laughs>
미안하다, 그런 줄 알아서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.
병신이한테 한 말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우와, 야, 이제 끌리면 어떡하란 게.
게임은 재미로 하는 거지. 아,
분명 미드는 7렙이고 top도 7렙이고
<laughs> 족바 같아.
나만 4렙이야.
야, 블루 있다, 블루. 먹자, 먹자, 먹자.
안 먹어. 야, 내가 봇을 가고 싶어도 지금 leveling도 안 되고 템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돼서 못해.
아, 어, 야, 미쳤는데?
역시 야스오충.
일시약 또, 야, 필패.
야, 야, 세 명이서 온다 어떡하라고, 그러면.
맵을 봐야지, 맵을.
그러면은 파파파파파.
아니, 미드는 안 따라오고.
남 탓도 하는 거 봐라, 또 남 탓.
따라가면 죽어.
그래, 미드는 미아 쳐줬잖아. 그래서
채팅까지 쳐줬는데.
와, 이건 말이 안 됩니다, 사람.
야, 야, 채팅.
여러분들 저거는 캔냥입니다.
아,
아, 미니언 때문에 랜턴.
타봐, 타봐, 타봐.
미니언 때문에 랜턴을 못 타.
아, 이거 진목이가 또 캐리하네, 이걸 또.
아,
아니, 미니언이 랜턴 가리고 있었다. <laughs>
잘해.
준이 진목이를 탓해라. 물론 내 거다.
<laughs>
<laughs>
나 개자랑.
형, 불러주면 안 돼요? 형.
듣고 싶어?
어.
네가 용건 뺏어봐. 난 강타가 있지만.
따라!
잘 뺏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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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녹턴.
가자. 여러분 갑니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저거 좀 아니다. 저거 좀 멋있다. 저거 너무 멋있잖아.
야, 야소 간다.
야, 요놈 너무 컸어. 요놈 너무 컸어.
나 간다.
야, 3인궁.
이래저라.
아, 나한테 왜 그래? 아이씨, 둘째 나한테 왜 그래?
그래.
이 짧아 짧아 짧아.
어? 원준이 못 잡으면 냄새. 그래, 잡았지.
아, 어디서 꿀인내가.
어? 죽으면 냄새.
아, 김목이 꿀인내가 난다.
아, 진목이 냄새 안 나.
응?
야, 원딜 롤 해봐.
야, 일단 내가 가긴 가거든.
야, 루시안 그 와중에 분신 때리네.
가서 뭐하게? 도움 안 돼.
블루베리?
분신.
분신 25원 주거든. 아닌가?
줘.
아니, 난 줄 알고 스킬까지 쓰던데.
25원 줘. 잡으면 25원.
스킨은 쓸 수 있지. 궁만 안 쓰면 돼.
그렇군.
이거 먹는다.
먹나, 내가 어쩔 수 없어.
응.
나는 지금 용 뺏을 능력이 안 된다.
뺏어봐.
간다! 전진! 앞으로! 여기 먹혔지만 전진! 후진! 미안, 미안.
잘 가.
아무것도 안 보여.
미안, 미안.
나도 안 보여.
나.
야, 랜턴은 보인다.
공갱.
아, 녹턴아!
하나?
아, 못 살려서 죽어서.
야, 아서 간다.
야, 야쏘 간다. 탑 미야디. 탑 미야디. 나도 간다.
은빈아, 그래, 고마워!
네.
아, 진목이 0kill 5대. 아.
개득 봤다.
4호시잖아. 나 서폿이야. 몰랐어?
<laughs> 내가 2킬인데. <laughs>
야, 템 바꿔, 템 바꿔.
아, come, come, come.
야, 니들 둘이 템 바꿔, 템 바꿔.
나 서폿이야. 몰랐어.
아, 불카눈을 서프하고.
어.
아니, 왜 원준아?
어.
맵리 안 하니?
뭐.
내가 친지가 언젠데.
야, 다리 온다.
아니, 너무 더워서. 창문 여느라.
<laughs> 동시에 위험성 지금.
그만큼 평타도 같이 때려서 내가 살짝 너무 빨라가.
야, 다리, 다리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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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다리, 다리, 다리.
야, 야.
다리 아파, 다리. 오, 무빙.
오호.
야, 이거는 좀 위험해, 얘들아.
야, 녹턴도 와임.
둘째 그랩을 예상할 수가 없다.
가자! 묶고, 큐, 푸!
어, 야, 딜 왜 저래?
하이다.
어, 내 딜임.
그리고 AP.
야, 루시안 잘라.
아! 오, 쉣!
아, 역시 현우. 아, 역시.
야, 루시안 잘라올게.
언제나 내 눈을 실망시키지 않는 존재.
블루값. 야, 잠깐만.
현우 냄새.
아, 현우.
얘들아.
아, 현우 때문에 이게 졌다. 예, 캔냥입니다. 캔냥 때문에 망하는 방송 보셨죠?
현우 방금 좀 아니었지, 방금.
여러분,
솔직히 방금 좀 해봐야지.
저게 캔냥입니다.
요.
야, 여기에 루시안 빼고 사람 없어, 얘들아. 다 조용히 해.
야, 아 사람이야.
아, 다리 키우네?
그래, 아 현호가 6kill.
키운 상태던데?
아
뭔 개소리야. 방금 전에 2kill 먹었었는데 방금 4kill 됐어. 방금 한타에서.
조용해라. 지금 진모가 제일 하고 있다.
너 지금 못 가.
그래, 진목이가
원래 다리 나랑 비슷했는데 지금 방금 한타에서 4kill 먹었어.
이게
지모가. 너도 6킬 했네.
응.
진목이가 마이너스 2인분 하고 있잖아. 조용해.
마이너스 2, 3인분 맞.
하고 있는 게 어디야? 어.
그래, 마이너스 2인분이라도 하고 있네.
아.
잘하네.
저 또 죽는데? 또 죽는 각인데?
응, 응, 안 죽어.
살았다.
쓰레쉬가 잘했네.
참.
주영아 만화 없는데.
안 하고.
뭐요?
없네.
야소가 또 미스게처럼 많이 뛰어온.
갑자기 그랩 날리면 무섭잖아, 내가.
아,
아프다.
나 물론 내가 먹어도 돼?
아니?
나 만화 관리 진짜 안 돼.
나 이러면 했잖아.
블루 여기 있는데.
여기 있어.
야, 르블랑 come. Blue 있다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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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야, 잠깐만.
르블랑 여기 블루 있다.
보.
미드는? 이건 버려?
믿음 버려.
뭔 개소리야. 빠지고 들어간다.
으아, 아, 으, 아,
진짜 잘 먹었어.
나이스.
아, 아.
야! 야, 무빙은 없냐, 니는?
야, 쓰레쉬 빼.
어, 내가 왼쪽으로 갔는데 네가 거기 있어서 못 가가지고 다시
온다, 온다.
어우, 다.
오른쪽으로 눌렀는데 끌렸어.
아, 다리우스 템 막 보기 싫어.
<laughs>
다시야.
와.
얘들아, 다리우스 템이 보기가 싫어.
하, 진짜, 아, 진목이 진짜.
야.
아,
마옥, 하이야.
가봐.
아,
뿅.
팍,
지웅이 포탑 2대. <laughs> 그리고 녹턴한테.
지용아, 잘 가라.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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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야.
어.
쟤 뭐해?
뭐해, 쟤.
<laughs>
날 끌어봐. 날 끌어보라고.
그럼 죽을 거야.
진짜 끌릴 것 같아. 진짜 끌릴 것 같아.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더 잘못했어. 미안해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 말란 말이야.
아, 뒷목이가 킬초하고 또 뒤져요.
아야,
와.
아야.
우와.
이건 개득이지?
그래. 야, 블루 있더라, 아까. 가자.
야, 나날이 갈수록 발전을 하네, 지목이.
어, 녹턴 먹었네.
<laughs> 그래.
멋지다.
나날이 갈수록 발전하지. 그래.
야, 루시안 가실?
어?
옛날에는 내 모먼트라도 안 뺏었는데.
아, 어쩐지 딜이 잘 안 나오더라. 천도 꾸준해.
진모가, 니 와드 개수는 왜 항상 두 개니? 와드 안 박아?
아, 지금까지 알지.
쓸데가 없어. 왜냐면은 받아 죽거든.
야,
<laughs>
요런 데서 이렇게 박아. 야소다.
하느님, 누가 저런 아이 낳았을까요?
아, 뭐야.
곳에서 CS만 잘 먹어야지.
야, 야,
이거 안 될 것 같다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오, 야. 쓰레쉬.
앙!
야, 저 스턴 먹어라.
앙! 앙!
헐! 뭐야, 나.
아, 잘못 눌렀다.
야, 나도 완전 꼬여서 망함.
아,
야쏘한테 쓰지.
아, 역시 현호가?
뭘.
문제는 현호한테 있었네.
오케이. 야, 미친가, 이거.
야, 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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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아, 녹턴이 너무 세다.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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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왜 다시 돌아갔어?
필요 없어.
왜 돌아갔어?
망했. 놓쳤다, 나 놓쳤다.
왜 돌아갔어?
나 순간 너무 무서웠어.
그럴 수 있지.
그렇지.
그치, 그치.
약간 야 필패보다 더 심각한 트페페.
야, 누구 와?
레드는 내가 먹었어, 이제.
근데 트페페라는 게
야, 야, 야. 야, 저 감당 못해. 저건 감당.
마오카이 이제 좀 컸으니까 레드 내가 먹을게.
그래, 이거 먹어도 돼? 어? 네, 처음에 주거에서 뺏겼는데 이거 레드도.
아,
중앙 목소리가 안 들려. <laughs> 진짜 안 들려. 사이가 아니고.
<laughs> 내 목소리 너무 싫어.
지웅이의 레드가 사라지고 있다.
야, 옆에 있어, 가까이 있어.
저 내가 먹으면 딱인데.
모르는 게 지웅아 top, top kill 줄게, 킬 줄게. 니 먹어. 저 제압이다, 제압. 지웅아 제압. 너 질걸?
왜, 미안해, 루시아나. 미안해, 미안해.
지웅아 진다?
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 그러지 마. 나한테 그러지 말라니까.
지웅아?
야, top 좀.
잘했어.
까비, 아닌데. 야, 다리우스 잡아야 돼. 오, 오, 야소.
질거 같은데.
잘 가.
아, 야스 역시! 야, 실패! 변하지 않아요!
야, 쓰레쉬 달려. 융.
Ward, ward, ward.
여기 있다.
빨리 자. 가.
앙!
<laughs>
이득이.
이득.
앙.
지웅아, 정글러로서의 할 일은 다 했다.
나 어시가 없어.
공 써줄까?
나 어시가 없어.
야, 미드와, 미드.
어시가 없어. 어시가 없어.
야, 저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. 아니, 오. 예감 적중.
아씨. 저기 셋이 나오네. 아, 저기서 그거.
나이스.
옆에 공 안 보여.
녹턴 뻘궁.
어?
<laughs>
이상해.
음흉해.
야, 애들 이거 먹는다. 아니네.
현우 1대4 멋있구요.
아, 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니, 야, 두 명 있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세 명이 있네. 근데 네 명이 있었어?
현우 1대4 지렸고.
하나 채워야 돼.
아니, 두 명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세 명인 줄 알고 세 명이 네 명이야.
빨리 미니언 오란 말이야. 안 돼.
어, 위험하지 않냐?
앙 규모띠.
빠르게 결성합니다.
역시 트페이 속은
빠르게 반대합니다.
아, 누구냐.
와, 야, 5인큐 아니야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누가 봐도 5인큐.
5인 큐인 거 아니야?
아,
야, 지웅아, 가서 뒤진다.
<laughs> 야, 3반대.
아니, 이걸 이길 수 있을 것 같나?
불치장 불치장
야, 트페 거기 다 내려갈걸?
야, 원래 멘탈이 강해야지 돼.
불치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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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치장.
잘 가.
뭘 하더라도 멘탈이 강해야 돼.
너무 강해도 문제가 있다고.
그건 좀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지금 충분히 이길 수 있어, 지금은. 그렇게
어디가?
얘들아, 봇 상태 봐봐.
야, 내가 뭐 60대 0이고 그러면은 지겠지만 지금 31대 10,
라인 제일 좋아. <laughs>
아, 방금 봤어요?
31대 10이면
방금 보고?
야, 탑 미야. 어, 핑와 있다. <laughs> 예술 점수.
지웅아.
아니, 본 라인이 좋으면 뭐해. 본 라이너가 별론데.
<laughs> 맞다.
라인만 좋으면 몰래. 라이너가 잘해야지.
라이너 페이커급.
그게 페이커면은 페이커 자살해야 된다.
와.
아, 2010년 노나제 제일 재밌다, 맞지?
자살해야 된다.
나 이거 밀고 뒤진다. 어차피 돈 별로 안 주니까.
이거.
아, 지용아 날 살려줘.
아니야.
안 죽겠는데.
지용아 살려줘.
얘들아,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.
야, 너네 다 죽어.
지용아 내가 두 마리 데려왔어.
아, 씨발빠야! 나도 살고 싶어! 나도 나무일 뿐이라고! 이 나무 같은! 이 나무보다 못한 놈아!
<laughs> 나 살았다.
아!
살았다.
나 살았네. 나도 살았어.
살았어. 지용아 고마워. <laughs> 안돼, 나 죽기 싫어. 안돼. <laughs> 살았다.
아, 야, 저거 못 살린다. 아.
아, 칼 싸면 안 돼. 나 진짜 안 걸려 뒤지겠다.
나도, 아, 안 해, 안 해.
<laughs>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해.
아. 야! 봐봐, 니가 지금, 처음 몬스터를 처음 먹고, 그 다음에, 애를 또 유인을 해와서 날 죽이게 만들고, 지금 나한테 지금 이러는데, 지금 이것들은 나한테 왜?
형아, 가자.
어.
앙.
야, 나를 희생양으로 한 명 잡았네.
얘나 녹턴 죽였어, 녹턴.
로우. 아.
쟤들은 맞겠지. 못 막으면 뭐 사람 아니니까 나가 죽어야 돼.
아.
아, 진목이 진짜 스토리가 더러워지, 진짜.
나가 죽어야 돼. 걸어줬네. 니슈 거라서.
어.
죽어, 죽어, 죽어.
제압이다. 아, 좋았어, 제압.
아씨.
아, 좋았어. 지금 킬초 안 냈어. 개이득이야.
아니. 아, 제발 하자.
아.
제발. 소원이다. 야, 5AQ잖아.
<laughs> 잠깐만, 이거 막아보고 싶게, 막아보고. 이거 막히면 안 쳐.
야, 나 간다. 야, 나가면 한 명이라도 죽인다. 지웅아, 한 명 잡아봐.
지용아, 잡아. 얘 잡아.
싶어.
잡아.
속력이 느려서 자꾸
지웅아, 한 명이라도 잡으면 돼.
빨리 잡을래?
이제 E가 아이씨 범위가 안 된다고. 범위가.
잡으라고, 빨리.
이 범위 뭐 절차냐고.
전멸하라고, 전멸.
아, 형어, 씨.
난 포기했어, 저거.
아, 저 왜 저리 빨라?
아, 저거 못 잡아. 이속 봐봐. 우리랑 달라, 차원.
뭐죠? 용건냐? 아, 바람용, 아.
우리랑 이속부터가 차이 달라.
발암용 아니야, 발암.
빨리, 장 치자, 던지고 싶다.
얘들아, 치고 다시 하지.
야, 루시안 온다. 나 루시안 잡을게.
우리 다시 하자, 다시, 얘들아.
빨리 쳐라, 빨리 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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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라.
아, 씹혔어.
나 쳤어. 나 세 번째야.
저걸
야, 나 루시안 잡았다.
나 좀 붙여줘.
야, 어디야?
씨발. 야, 치자, 써래.
위치를 말해. 얘들아, 팀원들.
이걸 지금 하면 어떡하냐고.
<laughs>
보잉 못 말하니.
양아치야.
지웅아, 가자.
내가 보기에는, 아, 안 간다.
병신 다음 판 나랑, 보쭈 나랑 가자. 진목이 안 걸리지?
안 간다, 니나.
뒷목이 피박이라서 못한다 어차피.
진짜 안 가나?
안 갈 거다.
왜?
반대했잖아.
반대 안 했다. 안 눌렀지? 야, 씨. 에이, 이건 아니다.
그는 좋은 나무였습니다.
에이, 지금 답이 없다.
여러분. 야, 이거 막아. 장난 아니? 특혜야. 어딜 가려고.
야, 바람용이다. 먹고 올까?
바람용 못 먹어. 야, 다리우스 내려오는데? 놀리다 갈까? 투비루다.
역시 트페는 공속이야.
진목이랑 버티 다시는 안 간다.
<laughs>
<laughs>
아, 꿀잼. <laughs>
진목이랑 버티 가면은 그날이 기이다, 내 길.
미친 일이래.
다음에 한번 갈 날 한번 잡아볼게. <laughs>
기일 한번 잡아보자.
오케이. 억지로라도 한번 가게. <laughs> 아이.
<laughs>
그 많던 사람들 나무 중에서 내가 왜 그 나무가 좋았어? 이 씨발
나한테 궁을 왜 쓸까?
와, 일부.
어.
그는 갔습니다.
어?
뭐 원준이가 5인분 하겠지.
아니야, 못해. 저 너무 세.
야, 저 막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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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지마.
그래, 왜 막아? 와, 원준이는 뭐 5인분 못하면은 사람 아니지.
아, 잘가. 오케이.
제발 쳐, 제발. 나 두 번째야.
아,
아, 제발, 제발 쳐.
야, 지금 뒤를 좀 빼봐.
야, 쳐.
아, 희망 없다. 진짜 나 마실 갔다 옵니다. 나무는 마실을 갑니다.
야, 치라고 빨리.
나무는.
나 찬성했어.
<laughs> 야스오 달리기 달려.
야, 나 찬성했다고. 야, 안 한 사람 진목이랑 원준이네. 딱 봐도. 딱 봐도 안 한 사람 집.
죽어!
어?
오.
원준이의 선택에 맡긴다.
아.
<laughs>
아니, 어차피 졌는데 이걸 막아서 뭐하게. 이걸 또 막네? 대단해.
<laughs>
이걸 또 막아내네.
아.
와, 이 상대
야, 아, 이게 참 왜 안 치냐고!
근데 니는 왜 그러면서 막고 있는데?
아! 아!
아니, 그러면서 왜 막고 계십니까?
야, 5초만 참아. 쓰레쉬야. 3, 2, 1. 달려.
내가 있다.
달려!
얘들 이걸 또 왜 막고 있어?
가자! 이것도 <laughs> 야, 이것도 막았어. 아.
아, 진짜 막지 말걸. <laughs> 나 본능적으로 막았다.
아싸. 야, 너 쟤 잡고 와.
진짜 본능적으로 막았다니까.
저 새끼 왜 이렇게 빨라?
자꾸 다 막고 있는데? 야, 야, 트팩 뜨고.
아하하.
백돈 하러 갈까?
막지마, 막지마. 양아치잖아, 또.
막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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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라.
이제 진짜 정보 떼보자.
<laughs>
경고했다, 진짜.
오려고.
<laughs> 정문 때 온다.
병진이 정모 때 온대.
오기로 했다.
아, 그래.
블루 내가 먹으면 되지.
병진이 잘 보자. <laughs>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썩은 나무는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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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!
정모 때는 웃으면서 보자. <laughs>
니네 키보드 처맞고 싶다, 진짜.
야, 억제기 재생한대.
야, 너 막아줘.
게이드.
<laughs>
<laughs>
이걸 떡지기가.
H W Q 바이바이.
됐다.
야, 원주야 들어가.
아, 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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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
야, 나 정수리 꽂혔어.
<laughs> 뜯긴 했다.
어우, 진모 킬초. 오. 게임 끝났다.
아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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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넌 개서스키라.
잡았다. <laughs>
아, 펜타킬 줘야 되는데, 저거.
네, 개 존망한 게임.
야, 진작에 써내 쳤으면 시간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.
그래.
그래, 이 현호 개새끼야.
난 쳤거든.
야, 딜량 나보다 낮은 애 다 꿇어.
니 마오카이가 딜이 저렇게 높아?
<laughs>